안녕하세요. 공일 년생 배우 양상렬이라고 합니다. 끝까지 엄마 엄마 생각만 하네요. 말이 안 맞잖아. 그렇게 이렇게 찾아온 게 말이 안 되잖아. 그냥 그렇게 지낼 거면 찾아오지 말았어야지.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. 제발. 나 엄마 용서 안 해. 절대 못해. 엄마가 힘들었다고 나한테 그래도 되는 건 아니잖아. 엄마는 엄마고 나는 나는 어린애였잖아. 어떻게 엄마가 자식한테 그래? 어떻게 이렇게 찾아와서 죽는다는 말을 해? 나 엄마 용서 못해. 아니, 안 해. 그런데요. 혹시라도 나중에 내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잖아. 그러니까 좀 더 살아봐요. 엄마도 나도 좀 더 살아봐도 되는 거잖아. 남의 인생에 기대지 말고 우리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그렇게 살아보자고.